십이 번 <clears throat> 문제를 보자. 이렇게 부등식으로 되어 있을 때 문제를 풀어보는 경우가 되겠어. 먼저 A하고 B에다가 둘 다 영을 대입해 볼게. 그럼 에프 영이 일보다 작거나 같다. 여기는 에프 영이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그랬는데요. 결국 에프 영은 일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겠다. 자, 그리고 이제 에프 일을 만들어야 되는 거니까 A에다가 일, B에다가는 H. 이 식을 그렇게 바꿔볼게. 자, 그럼 이제 에프 일을 만들기 직전의 형태인 거다. 분모에 H만 있으면 에프 일이 만들어지겠는데. 근데 나누는 거기 때문에 부호에 따라서 나눠서 생각을 좀 해봐야 돼. 먼저 h가 영보다 크고 그때 양변을 h로 나누게 된다면은 음, 부등호의 방향이 왼쪽으로 가는 거지. 그리고서 h 영으로 가면 극한을 취해준다. 그럼 이걸 정리한 거는 에프 일이 에프 영 플러스 삼보다는 크거나 같다. 어, 그때 에프 영이 일이라고 했으니까 에프 일은 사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얻을 수 있겠다. H가 영보다 클 때였어. 그 다음에는 h가 영보다 작을 때를 생각해 보면은 이제 이 부등호의 방향이 반대로 바뀌게 돼.
이번에 정리된 내용은 에프 프라임 일이 사보다 작거나 같다. H가 영보다 크면 에프 프라임 일이 사보다 크거나 같다. H가 영보다 작으면 사보다 작거나 같다. 결국 에프 프라임 일은 사. 이렇게 답을 내면 돼.